현재 유튜브를 통해 생중계되고 있는 2023 코첼라 페스티벌. 앞서 헤드라이너였던 배드버니와 블랙핑크, 이외 많은 아티스트들의 무대까지 기대에 부응하는 화려한 무대들이 펼쳐졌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메인 헤드라이너인 프랭크 오션, 무려 6년 만에 라이브 공연에 엄청난 관심이 쏠렸는데요. 하지만 프랭크 오션의 이번 코첼라 무대, 많은 팬들의 민심이 바닥까지 추락하고 있습니다. 코첼라 페스티벌 3일차인 지난 16일, 프랭크 오션은 메인 스테이지 마지막 무대를 장식할 예정이었는데요. 그러나 갑자기 timetable에서 프랭크 오션의 이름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생중계를 지켜보며 오션을 기다렸던 이들은 하나같이 당황했고, 이어 유튜브 측은 프랭크 오션이 라이브 스트리밍에 출연하지 않을 것이라 공지했습니다. 갑작스런 상황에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고 결국 유튜브 생중계로는 만나볼 수 없었던 프랭크 오션, 오로지 현장의 관객들만이 그의 무대를 접할 수 있게 되었죠. 문제는 현장에서도 예상 시작 시간을 한참 넘겼다는 것. 하루 종일 기다렸던 관객들은 결국 기다림이 무색하게 자리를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정 시간보다 무려 1시간이나 늦게 시작된 공연. 현지 관객들에 의하면 무대 세트가 잘 보이지 않아 오직 스크린만 바라보게 되었고, 페스티벌의 취지에 어긋난 립싱크 무대도 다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이 와중에 히트곡 nikes와 Nights는 아예 음원 재생만 했다고 하죠. 또 프랭크 오션은 새 앨범 이야기도 꺼냈습니다. 새 앨범을 준비하고 있긴 하지만 당장 나오진 않을 것. 이 무대에 선 이유는 새 앨범 때문이 아니다라고 말했고, 이어서 3년 전 세상을 떠난 동생에 대한 이야기도 늘어났습니다. 동생과 코첼라 페스티벌을 자주 놀러왔었다며 동생이 떠난 후 이곳에 오는 걸 꺼려했지만 결국 이 무대에 다시 서게 되었다고 소회를 밝혔죠. 이유야 어찌됐든 비싼 입장료와 시간을 들여온 관객들은 프랭크 오션의 무지막지한 태도에 화가 잔뜩 났는데요. 공연이 끝나고는 한바탕 환불 소동이 일어났고 2주차 무대에선 아예 프랭크 오션을 없애고 다른 헤드라이너를 불러달라는 요청까지 나왔습니다. 거센 후폭풍을 남긴 오션의 무대, 공연 관계자에 따르면 원래 오션의 무대는 아이스링크장을 누비는 스케이터들로 채워질 예정이었지만 오션이 갑자기 이를 취소하자고 했다는데요. 결국 그의 요구를 들어주느라 준비된 아이스링크를 모두 녹였고 이 과정에서 벌어진 1시간가량의 delay. 무대에 서기로 한 스케이터 댄서들도 결국 준비한 무대를 선보일 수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전해진 프랭크 오션의 소식, 바로 코첼라 2주차 무대에서 하차한다는 소식인데요. 대외적인 이유는 자전거를 타다가 생긴 골절 및 염좌. 오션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메시지를 남긴 채 결국 코첼라에서 하차하게 되었습니다. 오션의 빈자리는 록밴드 블링크 182가 대체할 예정인데요. 팬들은 댄서도 아닌 프랭크 오션이 다리 부상 때문에 하차하는 것을 이해할 수 없다며 오션을 향해 강한 질타를 쏟아붓고 있습니다. 반면 이번 코첼라 관객석에 자리한 저스틴 비버는 오션의 무대에 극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프랭크 오션의 무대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는 저스틴 비버, 본인 역시 더 나은 아티스트가 되고 싶다며 오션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한편 저스틴 비버는 이번 코첼라의 연일 모습을 드러내며 동료 아티스트들에 대한 리스펙을 잊지 않았는데요. 아내 헤일리 비버도 함께하고 있는 이번 코첼라, 하지만 저스틴 비버의 몸 상태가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히트곡 스테이를 함께 부른 더 키드 라로이의 무대를 직관한 비버 부부. 하지만 저스틴 비버는 몸이 좋지 않은 듯 안전 펜스에 엎드려 있었고 아내 헤일리 비버가 등을 토닥이는 모습도 포착되었습니다. 저스틴 비버가 힘겨워하는 모습은 아무래도 램지 헌트 증후군의 영향으로 보이는데요. 작년 6월 저스틴 비버는 램지 헌트 증후군을 앓고 있음을 고백하며 안면 근육마비와 피로 누적 등을 호소한 바 있습니다. 증세가 심해지자 결국 월드 투어를 연기했고 호전세를 보이지 않자 결국 월드 투어를 전면 취소하며 장기간 휴식에 돌입하겠다고 밝혔죠. 스트레스 및 피로 누적이 원인이 되는 램지 헌트 증후군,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귀 근처 안면신경에 침투하는 질병인데요. 안면 근육마비와 난청 등 여러 증상을 보이는 이 질병은 절대적인 안정과 꾸준한 치료가 병행되어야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한편 이 영상이 빠르게 퍼져나가자 팬들은 저스틴 비버의 건강 상태를 염려하며 빠른 회복을 기원하고 있고 더불어 아내 헤일리 비버의 침착한 간호에도 많은 박수를 보내주고 있습니다.